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들 선별을 해서요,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첫 아이부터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첫 아이는 그 나나캔입니다. 나나캔. 자, 잘생겼습니다. 아주 목도리도 싹 돌라 가지고요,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속에 이렇게 보니까요, 아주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구 보이시죠? 이렇게 잠깐 돌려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구들이 아주 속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도 많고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자, 나나캔 요거 6만원 드립니다. 6만원. 자, 요 아이 있고요. 요 옆에 하나 더 있어요. 나나캔이. 얼굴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자, 굉장히 멋지게 생겼고요. 자, 요 뒤에 한번 볼까요? 자, 나나캔 뒤에 얼굴 보이시죠? 이거 자구들 나오는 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 아이 역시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나나캔 1번이고요. 자, 요거 2번입니다. 자, 나나캔 6만원씩 드리고요. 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그 녹귀란입니다. 녹귀란 크기가 굉장히 좋고요. 이 아이는 꽃이 피면 노랗게 펴가지고요, 굉장히 이쁩니다. 제가 요 옆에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피는지. 꽃 보시고요. 꽃이 아주 굉장히 아름답게 피는 아이기 때문에 꽃도 오래 가고요. 자, 요거는 녹귀란이고요. 2만원씩 드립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은 아이들 먼저 보여드립니다. 수량은 넉넉하게 있어요. 수량은 주문하시면 그냥 랜덤으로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녹귀란 2만원씩 드렸습니다. 자, 녹귀란 꽃은 여기 우측 하단에 꽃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자, 녹귀란. 자, 녹귀란 소개시켜 드리고요. 요거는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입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 야, 정말 잎이 아주 동글동글 해가지고요, 멋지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또 철화가 붙었고요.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 철화. 자, 여기도 철화가 딱 있습니다. 자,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는 이거 가격 괜찮게 드려요. 정말 가격 괜찮을 겁니다. 2만원씩 드리는 둥근잎 비치인데요. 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둥근잎 비치 호리데이. 크기 폭이 한 20, 한 4, 5cm 정도 되는 크기더라고요. 이렇게 넓이는요. 자, 여기 둥근잎 비치 호리데이. 얘들 오래 키우면요, 저 아랫부분에서 이렇게 새 얼굴이 많이 나와요. 오래 키우셔야 되겠더라고요. 이 아이들 보시면 이거 속에도 자구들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속에서 나오거든요. 자, 크기 좋고요. 둥근잎 비치 호리데이 철화나 뭐 쌩얼이나 같이 똑같이 2만원씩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이 정도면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쿠아리스입니다. 아쿠아리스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도 아주 프릴이 아주 웨이브가 멋지게 멋지게 생겨가지고요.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자, 아쿠아리스, 요거 3두 기존 하시고요. 2만원씩 드립니다. 자, 보통 뭐 얼굴 한두에 10,000원 정도 하니까요. 가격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아쿠아리스 2만원 드리고요. 자, 아쿠아리스 2만원 드렸습니다. 요거는 환엽 주피터예요. 환엽 주피터 많이들 아마 받으셨을 겁니다. 그동안에 많이 받으셨고요. 한 개 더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자, 크기는 높이가 한 15, 6cm 정도 이렇게 16, 17cm 정도 가까이 되네요. 높이가. 폭은요, 이것도 25cm 정도 나와요. 25cm 이렇게. 자, 크기 좋은 환엽 주피터. 오늘 역시 이것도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5만원. 자, 아주 꽃대도 쭉쭉 올리고 아주 아주 엄청 아주 튼튼하게 크고 있는 그 환엽 주피터입니다. 자, 5만원 드렸습니다. 자, 환엽 주피터 5만원 드렸고요. 자, 요거가 뭔지 아시나요? 요거 아이킹이라는 아이예요. 아이킹. 자, 색감이 아주 아주 멋지게 이렇게 저 위에는 또 이렇게 잎장이 합쳐져 가지고 아주 굉장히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아이킹. 자구도 엄청 나오고요. 크기는 한번 보실까요? 크기가 얼마인가? 잠깐만요. 자, 요 크기가요, 보통 지금 38cm 나오네요. 이렇게 여기 3, 요 팔자 보이시죠? 여기 손톱 밑에 38 정도 크기입니다.
크기 아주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아이킹 요거는 8만원에 드립니다. 8만원. 역시 이것도 단품이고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아이킹 8만원에 드리는데, 요거는 제 화분이 이제 큰 분이기 때문에 제가 분은 요 분에 심을 수 있도록 흙은 털어서 보내겠지만 화분은 밑에 앉혀서 이렇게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8만원 드렸습니다. 아이킹. 자, 38cm 나오는 아이킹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실까요? 요거는 윌드시크입니다. 윌드시크. 아, 색감이 어떻게 요런 색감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육이가 너무 이쁘죠? 자, 윌드시크. 아, 여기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요. 속에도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자구들 보이시죠? 자, 옆에 자구, 큰 자구도 있고요. 속에 이렇게 잎장 속에 보면 자구들이 쭉쭉 빠져나오는 게 지금 보입니다. 윌드시크 요거는 요거 역시 수량이 하나고요. 45,000원에 요것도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요거 한번 윌드시크 45,000원에 드리고요. 요거 크기도 요거는 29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넓이가. 자, 윌드시크 요것도 45,000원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그 스타벅스 금인데요. 스타벅스 금. 제가 어제 영상에는 16,000원씩 드렸고요. 요 아이들은 조금 좀 특이한 그 금을 가지고 있는 그 스타벅스고요. 얼굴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아이들 2만원씩에 드릴게요. 2만원. 2만원도 지금 세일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금. 아, 요거 보시면요, 너무 잎장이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생겼고요. 얼굴이 굉장히 많아져요. 자, 요거 스타벅스. 제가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자, 스타벅스 2만원 드리고요. 요거 보세요. 요거는 금이 아주 특이하게 너무 이뻐요. 아주 금 굉장히 이쁘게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스타벅스 금 요거 2만원씩 드립니다. 자, 이쁘죠? 자, 스타벅스 금 2만원 드렸고요. 자, 요거는 그 덴트라잼 홍금입니다. 덴트라잼 홍금. 자, 덴트라잼 홍금은 지금 그 유통되는 그 시세가 보통 2만원 정도 하고 있어요. 2만원 정도 하고 있고요. 자, 요거는 오늘 만원씩 드립니다. 만원. 자, 덴트라잼 홍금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크기는 요거는 한 6cm 정도 되는 크기네요. 6cm. 자, 덴트라잼 홍금 만원씩 드렸고요. 자, 요거는 그 홍등입니다. 홍등. 홍등 엊그제 소개시켜 드려 가지고 없어서요. 이 아이가 너무 크고 이렇게 좋은 아이가 없어서 아주 급하게 또 이렇게 부탁하신 분들이 많으셔 가지고 한번 올려 드려 봅니다. 요거 홍등 4만원씩 드리는 아이고요. 크기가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7,000원짜리 작은 아이도 있기 때문에 홍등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또 드리겠습니다. 이거 7,000원짜리 작은 것도 있어요. 이거는 보통 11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이렇게 보시면요. 자, 홍등 4만원씩 드립니다. 자, 홍등 4만원 드렸고요. 자, 요거는 블랙 라쿤입니다. 블랙 라쿤. 자, 잎장이 아주 튼실하게 생겼습니다. 튼실하게 생기고요. 아주 딱딱해요. 아주. 잎장도 속에 꽉 차게 나오면서 아주 이렇게 아주 굉장히 멋진 아이고요. 블랙 라쿤 요거 3만원짜리였는데 오늘 24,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20% 뺀 가격입니다. 24,000원씩 드릴게요. 자, 블랙 라쿤 크기는 10cm 가까이 되는 크기고요. 24,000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그 모모카금이에요. 제가 모모카금 크기도 좋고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목대로 생긴 아이입니다. 모모카금 속에 이렇게 자구들 나오고요. 크기도 좋고 아주 금도 상태 좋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또 여기 있습니다. 모모카금은 뭐 수량이 또 있어요. 있기 때문에 주문 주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16,000원씩 드립니다. 모모카금은 16,000원. 가격 좋고요. 크기 멋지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크기는 20, 한 2, 3cm 정도 되는 폭으로 나오네요. 자, 모모카금 16,000원씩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크리스피 뷰티예요. 크리스피 뷰티. 가격이 많이 저렴해져서 이 대품이 가격이 6만원짜리로 지금 요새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어요. 6만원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역시 이것도 빼드렸어요. 제가 5만원씩. 자, 만원씩 빼가지고요. 5만원씩 드렸습니다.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16cm 정도 나오는 크기고요.
자, 크리스피 뷰티 요거 지금 수량이 요건 지금 없어요. 이제 지금 현재 요 사진 아이 하나에 드리는 걸로 할게요. 크리스피 뷰티 6만원, 5만원에 드립니다. 자, 이거는 그 로잘리나고요. 로잘리나도 달궈지면요, 이거 따글따글해요. 이렇게 입장 보세요. 자, 이 속에서 이렇게 분질을 하면서 얼굴 수도 많아지고 있네요. 로잘리나 이거 만원씩 해드립니다. 12,000원짜리였는데 만원씩 드립니다. 자, 로잘리나 만원씩 드리고요. 자, 크기는 14cm 정도 나오는 크기네요. 14cm. 자, 로잘리나 만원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슈가볼이에요. 슈가볼. 자, 이거 보면 입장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까요? 굉장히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슈가볼 요거 2만원짜리였죠. 14,000원 요것도 드리고요. 자, 요거는 17cm 정도 되는 크기네요. 자, 슈가볼 14,000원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그랑데고요. 그랑데. 자, 이거 입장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나오나요? 속이 꽉 차가지고 속 입장은 사실 보이지도 않아요. 너무 꽉 차 있어서. 자, 이거 아주 너무 멋진 그랑데입니다. 16,000원씩 드릴게요. 자, 이거는 13cm 되네요. 13cm 그랑데 16,000원씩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딥레드예요. 딥레드. 저희가 큰 것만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다가 요 작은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은 아이는 8,000원씩 오늘 드립니다. 아주 인기 엄청 좋은 아이고요. 이거는 8cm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물이 좀 고파서 좀 그렇습니다. 물 나중에 주면 이거 탱탱해져 가지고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딥레드 8,000원씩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그 매직잼 골드예요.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너무 이쁘게 이렇게 골드색을 가지고 있고요. 아주 굉장히 멋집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얼굴이 7두 뭐 그러네요. 이건 8두, 14,000원씩 드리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매직잼 골드 이렇게 보시면 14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매직잼 골드는 14,000원씩 드립니다.
자, 요거는 마지막으로요, 그 테렌샤입니다. 테렌샤. 이거 목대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아주 가지를 딱 쳐가지고 목대가 아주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테렌샤 아주 물감이 아주 칠해놓은 것처럼 색깔이 이쁘네요. 자, 테렌사 요거는 4만원 드립니다. 4만원. 자, 4만원 드리는 테렌샤고요. 크기는 18cm 나오네요. 18cm. 너무 멋있죠, 이 아이도. 테렌사 4만원 드리고요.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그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